인류가 처음으로 지구에 등장한 것은 약 200만 년 전입니다. 문자 기록이 존재하는 시대를 역사시대라고 할 때 역사시대 이전을 선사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기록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유물과 유적, 그리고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신화와 전설을 통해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류는 지적 능력과 도구를 이용해 지구의 지배자가 되었으며 마을을 이루어 살았습니다. 하지만 자원은 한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싸움이 벌어졌으며 나라와 나라 사이에 전쟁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혼란했던 인류 역사 초기에 사람들은 강력한 지도자가 필요했습니다. 자신들의 세력을 이끌어 다른 경쟁 세력들로부터 생존하기 위한 선택지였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대 중국의 전설적인 군주 세 사람의 이름에 사용된 한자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요임금 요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이 글자의 발음은 요, 뜻은 요임금, 부수는 흙, 토, 총 12획입니다. 요임금은 도당시라고도 불리며 큰 공을 세웠다고 하여 방훈이라고도 합니다. 천체의 운행을 계산해 역법, 즉 달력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왕위를 자기 아들에게 세습하지 않고 순임금에게 선양하였습니다. 허신은 설문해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높다는 뜻이다. 높을 요가 우뚝할 올 위에 있는 것을 따른다.
임금요의 갑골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윗부분은 흙토이며 두 개의 흙토 아래에 사람의 모습을 조합한 글자입니다. 금문에서는 흙토가 하나로 간략화되었습니다. 한나라 때에는 다시 흙토가 세 개로 복잡해졌으며 현대의 해서체가 되었습니다. 흙의 개수의 차이는 있으나 공통적으로 흙과 사람을 조합하였습니다. 아마도 높이 쌓은 흙의 모습으로 높다라는 의미를 나타낸 것으로 추측됩니다. 고려시대 세 번째 임금인 고려 정종. 그의 이름이 바로 요임금에서 따온 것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글자는 순입니다. 뜻은 순임금, 부수는 어그러질 천, 총 12획입니다. 순임금은 유씨라고도 불렸습니다. 그는 효도를 잘했다고 전해지며 임금이 되고 나서는 여러가지 문물제도를 정했다고 합니다. 순임금 역시 자기 아들에게 세습하지 않고 우임금에게 선양하였습니다. 허신은 설문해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식물이다. 조나라는 목, 진나라는 경이라 한다. 땅에서 덩굴로 뻗어 자라나고 꽃잎이 연이어 있다.
그런데 순임금의 이름이 풀 이름이었다니 조금 의외라고 느껴집니다. 대만의 언어학자 지쉬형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전국시대 문자에서 순은 아래에 흙토가 있는데 이것은 장식을 위한 것으로 큰 의미가 없습니다. 두 개의 점 역시 큰 의미를 가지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니 이 글자와 닮았습니다. 바로 진실로 윤입니다. 이후 모양이 점점 변화하여 현대의 해서체가 된 것입니다. 또 진실로 윤에서 파생된 글자로 걸을 준이 있는데 여기에 사람인을 붙이면 준걸준이 됩니다. 산해경에서는 순임금을 가차하여 준임금이라고 썼습니다. 따라서 순의 의미는 진실되다, 진실된 사람 혹은 준걸, 즉 훌륭한 사람이라는 것이 지쉬형의 주장입니다. 일본의 침략으로부터 조선을 지켜낸 이순신.
이순신의 이름은 순임금의 신하란 뜻으로 유학적인 가치를 드러내는 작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글자는 우입니다. 뜻은 우임금, 부수는 발자국 유, 총 9획입니다. 우임금은 하나라의 임금으로 하후씨라고도 불리며 치수, 그러니까 홍수가 일어난 뒤 복구 작업을 맡았던 인물입니다. 그의 아들 계왕이 왕위를 세습하였습니다. 허신은 설문해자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벌레이다. 발자국 유의 의미를 따른다.
우의 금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후 이렇게 바뀝니다. 중국의 언어학자 류자오는 갑골문의 이자형에서 가로획이 추가되고 더 복잡해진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이것은 장식성 필획이라는 것으로 실질적인 의미는 없고 글자를 꾸며주는 필획입니다. 이후 모양이 변하여 현대의 해서체가 되었습니다. 갑골문의 자형으로 보았을 때 이 글자는 벌레를 본뜬 것으로 추정됩니다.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는 국민의 기본권입니다.
변호인은 본관이 어딥니까?
단양 우씨입니다.
단양이면 충청북도네.
우리나라에서는 우를 성씨로 쓰고 있으며 본관은 충청북도 단양 하나입니다. 다음엔 어떤 글자를 알아볼까요? 댓글을 남겨주세요.